잘 씻은 양파 주머니에다 넣습니다. 그리고 이걸 짜줄 건데요. 손으로 짜면 여자분들 이렇게 짜서 손으로 이렇게 짜기가 힘드시죠? 좋은 방법이 하나 있어요. 저는 이걸 세탁기에다 돌릴 건데요. 세탁기에다가 돌리면 좀 그렇다는 분들이 있긴 한데 저는 여기 위에다가 비닐 하나 씌워서 돌릴 거예요. 보시죠. 꽉 묶은 양파 주머니를 비닐에 넣고 돌리면 세탁기에 있는 세탁물 오염된 그것도 묻지 않고 이 안에 오이지가 밖으로 나가지 않아서 좀 더럽거나 할 일은 없을 것 같으네요. 좀 그러신 분들은 위생팩을 두 겹 해서 돌리세요. 짤주머니 세탁기에 돌려 짜줄게요. 표준 십 분 눌러줄게요. 세탁기를 켜고 탈수만 십 분. 이제 양파망에서 세탁기에 위생팩을 씌워서 지금 탈수를 하고 있는 중인데, 그래서 잘 짜주면 그 다음에는 가진 양념으로 무쳐줄 건데요. 저는 파랑 양파 활용해서 무칠게요. 지금 계속 세탁기는 돌아가고 있습니다.
저는 양파를 좀 좋아해서 양파랑 마늘을 같이 넣고 무칠게요. 양파, 짠지, 이거 오이지 담근 거는 좀 짜니까 설탕을 좀 넣고서 무칠게요. 파랑 마늘이랑 고춧가루 큰 티스푼으로 두 개, 들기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들기름, 참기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참기름, 저는 두 개 다 넣어줄 거예요. 그리고 깨소금, 준비해둔 마늘도 양념을 준비하는 동안 세탁기가 다 잘 짜줬을 거예요. 이제 짜진 오이지를 한번 볼게요. 탈수를 해서 나온 오이지에서 물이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. 비닐이는 벗겨주고, 그리고 오이지를 잘 짜진 오이지를 무쳐볼게요. 음. 아까 미리 양념을 다 해놨죠? 얼마나 맛있게요.
미리 양념해둔, 양념해둔 것이 아니고 양념을 한 하려는, 어, 냄새가 너무 좋아서 할 말을 잊었어요. 맛있겠다. 그쵸? 잘 무쳐서 먹을게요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무쳐서 두 개 나왔습니다. 맛있겠습니다. 끝! 감사합니다.